맹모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게임 체인소 주스킹 이라는 게임 가지고 와봤고요. 이 게임 제가 예전에 그 게임 플레이하다가 게임에서 광고 나오는 경우 많잖아요. 그때 정말 많이 봤었던 광고 게임 중에 하나인데 갑자기 급 궁금해져서 한번 다운로드를 받아봤습니다. 과연 어떤 게임일지 궁금하시다면 영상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음. 먼저 게임을 시작하니까 여우 같은 친구가 말을 거네요.
반가워 친구. 내 이름은 피넬로. 너의 사업 파트너야. 여긴 커다란 과일이 넘쳐나는 섬이지. 이건 정말 좋은 사업 기회야. 싱싱한 과일로 주스를 만들어 떼돈을 벌어보자고.
오호 오호, 백 원을 투자해서 믹서기 같은 거를 만드는 것 같은데? 에우!
사과를 넣어서 주스를 만들자.
사과 주스 가판대가 세워졌다. 다음 오십 원으로. 에우! 좋아요.
훌륭해. 이제 떼돈 벌 준비는 끝났... 아, 까먹을 뻔했네.
오, 톱이다.
유!
오래된 전기톱. 누군가 오래 사용하는 적이 남아있지만 아직 쓸만합니다.
일단 사과 주스를 만들어보자. 어디 재료부터 구해볼까?
자, 위쪽에 어! 움직이는 사과! 사과가 살아있어! 서공! 서공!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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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도 되는 걸까? 하! 하! 자기들이 와서 갈린다.
좋아, 이제 사과를 블렌더에 넣어보자.
오케이. 서공. <laughs> 아니, 어, 뭔가 좀 잔인한데? 오, 생산한다. 빠릿빠릿한데? 어? 손님인가? 얘도 주스로 갈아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네. 자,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갖다 놓으면은, 오! 오, 진짜 뭔가 광고처럼 게임 된다. 재밌다. 자, 어? 계산대까지 내가 가야 돼? 아, 상당히 귀찮은데? 알바를 뽑아야겠는데? 자, 일단은 팔았습니다.
만세! 우리의 첫 수입이야. 하지만 이 정도 수익으로는 사업이라고 할 수 없지 않겠어? 주스를 더 비싸게 팔기 위해 블렌더에 재투자하자고.
그렇지, 그렇지. 진정한 부자가 되려면 법만큼 또 재투자를 해야 되는 법. 오, 생산품 가격을 올린다. 오,
좋아. 사과 주스의 판매 수익이 증가했어. 이대로만 가자고. 앞으로 해야 할 일들은 여기에 정리해놨어.
아, 이렇게 미션이 있구나. 좋아요. 자, 할 일. 오, 오백 원 미션 보상을 받았습니다. 상당히 많이 주는데? 자, 가판대 여기 또 팔아주고. 자, 이거를 더 업그레이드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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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렌더 A 가격 올리기. 오, 열 번 강화하니까 아예 레벨업이 된 건가? 사과 주스 판매. 일단 주스를 또 얻어와야겠네요. 아, 우리 사과 친구들
잘 지내고 있었어?
예!
잘 지내고 있었어? 아, 많이들 생겼구나. 아주 보기 좋아. 그래. 어? <laughs>
좋았습니다. 사과들을 많이 얻었네요. <laughs> 약간 그 사과 애들이 이렇게 살아있는 걸 보니까 예전에 그 유튜브에서 엄청 유행했었던 Annoying Orange가 생각나네요. <laughs> What's up? 자, 이 주스를 가지고 가판대 올려서 또 팔아주고요. 미션을 클리어하기 위해서 바로바로 판매해주겠습니다. 와, 돈 짱 많이 벌어. 사과 주스 판매 보상 받아주고요. 오에이를 받았다. 오천 원이야? 이 정도면은 진짜 많이 받은 건데? 오, 오. 이건 뭘까요? 관리 데스크 건설. 이제 직원을 뽑을 수 있나 보다. 계산원, 자리를 비우셔도 주스를 판매할게요. 바로 알바를 섭외할 수 있게 되었구만. 계산원 능률을 올린다. 오케이, 능률 올려주고 미션 보상 받아주시고, 자, 움직여보자고. 자, 요거를 또 이제 팔아주면은 알아서 판매해준다 이거지. 그리고 또 블렌더 하나 더 설치. 블렌더 B 건설 완료. 오케이, 보상 받아주고요. 주스 선반까지 또또똑. 좋습니다. 초반이라 그런지 아주 성장 속도가 빠르구만. 게임이 빠릿빠릿하니 아주 좋아요. 오! 이 레벨이 되었다. 보상을 받았다. 훌륭해 친구, 레벨이 올랐구나. 레벨이 오르면 번개를 획득할 수 있어. 이걸로 뭘 할 수 있는지 확인해보자.
새로운 메뉴 캐릭터 해금.
어빌리티를 성장하면 강력한 능력을 얻을 수 있어. 번개를 사용해서 어빌리티를 업그레이드 해보자.
어, 이런 식으로. 어, 좋아요. 어빌리티를 올렸다. 코스튬도 있네. 코스튬이 뭐가 이렇게 많아? 자,
할 일 보상을 받으세요. 오천 원을 받았다. 좋습니다.
오, 새로운 지역 오백 원 주고 당근 마을 해금. 오케이. 공격력 두 배 저거 뭐야? 어, 뭐야 이거?
호잇! 요! 쿠키랑 블렌더 A를 얻었습니다. 카드를 얻었다.
새로운 메뉴 카드. 블렌더 A. 오, 주스 수익을 증가시켜준대요. 자, 한번 레벨업 해볼게요. 와, 수익 곱하기 구 배? 아홉 배야? <laughs> 아니, 뭘 이렇게 많이 올려줘?
훌륭해! 이제 사과 주스의 수익이 크게 증가했을 거야.
좋았어. 그럼 바로 사과 주스를 팔아봐야지.
안녕, 사과마을 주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이, 사과 좀 얻으러 왔어요.
그게 바로 여러분들이지만. 자, 사과를 또로로로롱 해주고, 오, 생산품 가격도 좀 올려주고. 그렇지. 자, 이거 하나만 팔아도 이제 얼마 받는지 한번 보자고. 자, 우리 생산원이 팔 거란 말이지. 자, 얼마에 팔릴까? 지금 삼천백칠십 원 있거든요. 헛. 오, 천칠백육십 원. 아니, 사과 주스 대박 났고요. 다음은 이제 오렌지 주스를 좀 얻어보도록 할게요. 어이, 오렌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새로운 옆집 이웃이에요. 저의 인사를 받아주세요. 받아달라고요, 저의 인사를. 예, 감사합니다. 처음엔 좀 뭔가 내가 너무 너무, 너무한가 싶었는데 이제는 별로 그런 것도 없어. 자, 사과 주민 여러분. 어, 잠깐, 황금사과 봤는데 나 방금? 황금사과가 여기 있다는 걸 내가 들어갔는데 이리 오시지.
이리 오시지! 어, yes. 황금 사과는 바로 돈을 줬다. 오백이십칠 에이 돈을 줬습니다. 오케이. 나무도 썰 수 있던데요, 보니까? 어, 나무 써니까 또 사과들이 나오네. <laughs> 와, 사과들 이렇게 숨어 있었어?
이 자식들이! 나 몰래 숨어 있다니! 나 혼자 따돌린 거야! 기분이 나쁘다!
좋았습니다. 바로 다 잡아버렸고요. 자, 오! 라바럽! 삼 레벨 신규 카드 해금. 생산 속도도 올릴 수 있네. 오케이, 오케이. 좋아. 돈 좀만 더 벌어서 돈 많이 받자. 자, 오케이. 사십 레벨까지 찍어줬고, 오렌지도 레벨업을 좀 해줘야겠어요. 오케이. 좋아. 미션이 거의 다 끝나가.
좋은 소식이야, 친구. 이제부터 상점을 이용할 수 있어. 한번 방문해보자.
상점이 오픈했다. 오, 부스터 팩. 이걸로 카드를 좀 많이 뽑아줘야 되는 것 같아. 또링. 어, 블렌더 A 카드 나왔다. 블렌더 B 카드도 나왔다. 이게 핵심이네. 카드팩이 이게 좀 핵심인 것 같아요, 이 게임에. 광고 볼래요. 광고 보기. 광고 없이 플레이할래. 구천 원? 와, 구천 원이면 평생인가봐. 와, 대박. 좋다. 오호. 아, 저거를, 저거를 안 사면 무조건 이렇게 강제로 광고를 봐야 되나봐요. 물론 스킵이 가능하긴 하지만. 어, 그래도 강제 광고 봐도 돈을 주긴 하네요. 좋습니다. 그렇지. 평화로운 섬의 미션을 모두 클리어했다. 야호! 사 레벨이 되었고요. 야미 오백 비.
훌륭해, 친구. 사업을 확장할 수 있을 만큼 돈이 모였어. 이제 여기는 우리에게 너무 좁다고. 더 넓은 세계로 가자.
월드 맵 해금.
아슬아슬하지만 모아둔 돈으로 살 수 있겠는데 여기서 더 큰 사업을 벌여보자.
오백 비. 번 거 다 투자했다.
뭐야, 내가 찜해둔 섬을 누가 먼저 구매한 거지? 아, 저 녀석은 파블로잖아. 악덕 주스 기업 스퀴즈코프의 대표야. 누군가 했더니 최근에 해고했던 피넬로구만. 감히 우리 스퀴즈코프를 방해하겠다는 거냐? 이젠 내겐 든든한 파트너가 있다고. 날 부당하게 내쫓은 대가를 치르게 될 거야.
좋습니다. 이런 스토리가 있었구만. 자, 새로운 곳으로 왔고요. 푸르푸르 섬에 왔습니다. 어? 오, 피넬로 되게 작게 맞구나.
고생했어, 친구. 나도 가게 구석을 청소하다가 뭔가 발견했어. 받아! 가게 운영에 도움이 될 거야.
행운팩을 얻었다. 야호! 오, 카드 많이 받았다. 예약 쿠키 백 개까지. 좋습니다. 자, 사과 주스 다시 올려주고요. 업그레이드. 다시 처음부터 레벨업 해줘야 되네. 기껏 다 레벨업 해놨는데. 자, 이 친구는 뭐야? 선물 상자를 갖고 왔어. 아이고, 돈 내라고 하는데요? 아, 안 내요. <laughs> 아, 그거 안 낼 거예요. 오케이, 첫 번째 미션 보상 받아줍니다. 오, 새로운 건물을 지을 수 있나봐. 거 지어보자. 무슨 건물일까? 쿠키 오븐? 오, 쿠키도 팔 수 있나봐. 오, 카드 성장에 필요한 쿠키를 생산하는 시설이에요. 이걸 직접 만들 수가 있어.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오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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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오, 세 시간에 한 번씩. 야, 좋다. 오케이, 레벨 오가 되었다. 이거 완전 굉장히 힐링 게임이네요, 여러분. 뭔가 쫓기듯이 한다는 느낌보단 그냥 여유롭게 순서에 맞게끔 게임을 하면 되는 것 같아요. 물론 나중에 성장하는데 속도가 좀 오래 걸리겠죠? 아, 오렌지 주스. 어, 사람들이 좀 기다린다. 어, 얼굴이 빨개지네, 오래 기다리면. <laughs> 빨개졌다가 돌아가나? 오, 더 빨개졌어. 어, 나간다. 화났다, 화났다. <laughs> 아, 화나면 어쩔 건데. 아, 뭐 화내면은 뭐 달라지나? 평판이 있나? 어, 흐름 끊는 거 진짜 예술이네. 너무 뜬금없이 광고가 나오니까 아주 그냥 기분이가 나쁩니다. 자, 좋습니다. 보상 받아주고 또 뭔가 열렸다. 갈수록 컨텐츠가 많아지네요. 어, 어, 전기톱 강화는 안 되나? 전기톱이 너무 약해. 애들이 잘 안 썰린달까? 일단 여기부터. 오, 여기에서 공격력 높일 수 있네. 어, 좀 세졌다. 가방 용량도 늘어났고요. 좀 많이 채취해 가보자고. 좋습니다. 도도도도도도도. 오, 요것도 지워버려야겠다. 배달원 숙소 건설. 어, 드디어 또 뭔가 나 스스로 안 해도 될 일이 생긴 건가? 생산품 배달을 대신해줄게요. 와우! 필요했어, 필요했어. 선반. 오, 배달원이 주스를 알아서 옮겨준대요. 그래, 이거 내가 직접 하는 거 너무 귀찮았단 말이야. 아, 뭘 자꾸 과금하래. <laughs> 과금을 엄청 하라 그러네 진짜. 적당히 해. 게임 좀 해보자, 게임 좀. 배달원 속도를 올릴 수가 있네요. 아이고, 그놈의 광고가 오지게 나오는구나. 아이, 적어도 십 분에 하나씩만 나오게 해주든가. 이렇게 뜬금없이 나오게 할 거면서. 어허. 어, 일단 다음 쪽 열렸는데? 어? 대왕 오렌지? 한 방에 좀 과일을 많이 얻을 수 있으면 좋겠어. 저건 또 뭐야? 자, 새로운 건물이 또 열리긴 했는데. 자, 일단은 어, 나이스. 배달원 숙소 레벨업. 자, 오! 날 공격하나 설마? 얘네 표정 보소? 어, 나 공격하네? 체력도 달았어. <laughs> 자, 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하지만 오렌지를 많이 얻을 수 있어요. 어, 잠깐만, 저거 저거 무지개 무지개. 여러분들, 저 친구는 못 참겠는데? 야야야야, 일로와봐, 일로와봐. 얌마 얌마 얌마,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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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다 잡았는데. 얌마, 얘가 진짜 찐인 것 같은데. 그렇 그렇 그렇지. 그리고 얘는 또 뭐야? 상자. 속도 삼십 퍼센트 증가. 와우, 좋은데요? 오케이. 아, 이번에 좀 과일 좀 많이 수집했다. 근데 여기 집이 하나 더 생겼는데 삼백삼십 비를 만들어야 되는데. 오, 여기 황금 황금 오렌지 돈 많이 뿌리죠? 예. 오케이. 자, 요거 한번 지어볼게요. 무슨 건물이지?
요! 과일 저장소인가봐. 과일 사냥을 대신하고 창고에 저장할게요. 오! 드디어 사냥꾼이 생겼다. 사냥꾼이 대신 사냥을 해준다. 오케이. 아, 게임 너무 편안해졌고. 이러면 사과는 저 친구가 알아서 구해다 주겠죠? 자, 한번 볼까? 잘 잡나? 오! 오, 나름 잘 잡아. 훌륭한데? 자, 그러면 저는 이제 여기서 오렌지만 잡으면 되는 거죠? <laughs> 아, 아주 파밍하는 맛이 있구만. 아주 큼직큼직하니까 잘 갈려요, 여러분들. 아주 맛 좋게 잘 갈립니다. 일로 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 어, 예. Max. 자, 여기다가 싹 다 넣어주시고. 오, 사과 스무 개 모아놨어. 어떻게 받아오지? 뿅? 어, 됐다 됐다. 오케이. 사과도 갈아주고요. 좋았어. 새로운 주스가 열렸다. 키위 주스인가 보다. 하, 광고가 근데 너무 심하구만. <laughs> 자, 뭐 여러분들 하여튼 오늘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하고 함께 해본 게임 체인소 주스킹 이라는 게임 한번 해봤는데 굉장히 힐링 게임이었다. 하다 보니까 점점 뭔가 많아져가지고 되게 집중하게 되는 게임이었습니다. 힐링 게임스럽지 않게 되게 할 게 많아서 좀 정신없이 되게 뭐 딴 생각 안 나가지고 어, 빠져드네요, 게임이. 하여튼 오늘의 게임 재밌게 봤다 여러분들 영상 좋아요 버튼 한번 부탁드리고, 저 밍모는 다음에 더욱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밍나이 밍바이.